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2020년 1월 3일 오전 경제뉴스. 1. 이재용 새해 첫 경영 일정은 3나노 반도체 개발 현장. 삼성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이날 경기 화성사업장 내 반도체 연구소를 찾아 3나노미터 공정기술 관련 보고를 받고 반도체 부문 사장단과 차세대 반도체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이 부회장이 보고받은 차세대 3나노 반도체 공정은 삼성의 반도체 위탁 생산, 즉 파운드리 공정에서 가장 먼저 쓰일 예정입니다. 2. 삼성 준법감시위 만든다. 이재용 잘못된 관행 폐기. 삼성그룹이 사내 불법 행위를 감시할 준법감시위원회를 만듭니다. 재계에 따르면 삼성은 준법감시위원회 구성을 준비 중이며 위원장에 반도체 백혈병 문제 조정을 맡았던 김재영 전 대법관을 내정했습니다. 삼성의 이런 움직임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국정농단 파기환송심을 맡은 재판부가 준법감시제도 마련 등을 주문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3. 현대, 기아차 올해 754만 대 판매 목표. 현대, 기아차는 2일 올해 판매 목표가 각각 457만 6천 대와 296만 대로 모두 753만 6천 대라고 공시했습니다. 현대, 기아차는 무리하게 확장하는 대신 수익성 강화와 모빌리티 등 미래 시장 확보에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현대, 기아차의 올해 판매 목표는 작년보다 6만 4천 대 적은 수준입니다. 보호무역주의 확산과 환경 규제 강화 등을 그 배경으로 꼽았습니다. 4. 인천과 경기 광역급행버스 정류소 늘어난다. 인천, 경기 등 광역급행버스 출발 지역에 정류소 추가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이번 개정으로 정류소 추가가 필요한 경우 인천시, 경기도 등 광역급행버스 출발 지역에 추가로 2개의 정류소를 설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지방 대도시권의 광역통근 통행량의 지속적인 증가를 고려해 수도권에 한정되어 운행되던 광역급행버스를 부산, 울산권, 대구권, 대전권, 광주권 등 지방 대도시권까지 운행 지역을 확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5. 지하철 같은 버스 S-BRT 5년 뒤 나온다. BRT는 일종의 급행버스로 신호를 받지 않은 도로 위주로 움직이는 등 지하철의 체계를 접목한 버스입니다. 다만 현재 국내 BRT는 일반 버스와 비슷해 제대로 된 BRT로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S-BRT가 되고 나면 지하철처럼 정류장에만 섰다가 교차로에선 거의 무정차로 통과를 하게 되는 거죠. 국토부는 이 BRT가 도시철도 건설 비용의 10%, 절반의 건설 기간만으로도 지하철과 비슷한 교통 효율을 제공한다며 시범사업의 성과를 보고 다른 지역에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6. 기업은행장의 윤종원 전 청와대 경제수석. 새 기업은행장에 윤종원 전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 경제수석 비서관이 임명됐습니다. 관료 출신이 기업은행을 이끌게 된 것은 10년 만입니다.
기업은행은 윤 전 수석이 3일 제26대 행장으로 취임한다고 2일 발표했습니다. 1960년생인 윤 신임 행장은 인창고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기업은행장을 관료 출신이 맡는 것은 2010년 윤용로 전 행장이 퇴임한 후 10년 만입니다. 7. 현대건설 6,130억 원 카타르 타워 공사 수주. 현대건설이 중동 지역 카타르에서 루사일 프라자 타워 PLOT4 공사를 수주하며 올해 새해 첫날 해외 수주 포문을 열었습니다. 현대건설은 2일 카타르 부동산 개발회사에서 발주한 총 약 6,130억 원 규모의 루사일 프라자 타워 PLOT4 공사 낙찰 통지서를 접수했다고 밝혔다. 8. 터치 몇 번에 한 끼 해결이 대세 월 이용액 첫 1조 원 돌파. 음식 서비스 이용 규모가 사상 처음 한 달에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음식 서비스 외에 화장품, 음식료품의 온라인 거래액도 30% 안팎으로 급증했습니다. 특히 총거래, 모바일 거래, 소매 판매 대비 비중이 이러한 결과로 모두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 가운데 모바일 쇼핑 비중이 66%로 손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래가 전체 시장을 좌우하는 흐름이 갈수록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9. 창업지원 사업의 1.5조 원 지원, 역대 최대 규모. 지원 규모는 지난해 1조 1,181억 원 보다 3,336억 원 증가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부처별 지원 규모는 창업 및 스타트업 전담 부처인 중기부가 2019년 9,976억 원에서 2020년 1조 2,611억 원으로 2,635억 원이 증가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중 창업사업화 지원은 2019년 5,131억 원에서 2,184억 원이 증가한 7,315억 원을 차지할 만큼 중점 지원됩니다. 10. 12.16 뒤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 2주째 둔화. 12.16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2주째 줄어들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이번 주 월요일인 지난달 30일 기준 서울 아파트 가격은 일주일 새 0.08% 올랐습니다. 지난주 상승률이 한 주 전의 절반인 0.1%로 줄어든 데 이어 다시 상승폭이 줄어든 겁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값 상승률도 0.19%로 지난주 상승률인 0.23%보다 상승폭이 감소했습니다. 10일 아파트값 오르니 서울 오피스텔 덩달아 상승. 서울 오피스텔 매매 가격이 2분기 연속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내내 하락세를 보였던 서울 오피스텔 가격이 3분기 상승세로 전환한 뒤 4분기에는 상승세가 더 커진 것입니다. 서울 오피스텔 매매 가격은 지난해 12월 기준 평균 2억 2,839만 3천 원으로 아파트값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통상 서울 아파트값을 견인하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의 오피스텔 매매가격 상승률은 0.40%였습니다. 12. SK 신년사 없는 파격 형식의 신년회 개최. 최태원 회장의 별도 신년사 없이 다양한 이해관계자 인터뷰와 특별 초청한 이해관계자 대표들의 현장 발언, 신입사원을 포함한 구성원들 간 대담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SK 관계자는 이처럼 파격적인 방식의 신년회를 도입한 것은 SK가 지향하는 행복과 딥 체인지를 고객, 사회와 함께 만들고 이루겠다는 최태원 회장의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K 관계자는 이번 신년회는 최태원 회장이 행복 토크 등을 통해 강조해온 행복 경영에 대해 구성원들이 느낀 소외와 고민을 공유하고 실행 의지를 다지는 자리였다고 밝혔습니다. 13. 5대 금융그룹 신년사 통해 M&A 의지 드러내. 손태승 우리금융그룹 회장도 신년사에서 M&A를 통한 사업 포트폴리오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조 회장은 그룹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와 확장 및 강화 관점에서 국내 외 금융과 비금융을 아우르는 전략적 M&A를 꾸준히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외에 김광수 농협금융그룹 회장 또한 은행의 이자이익에 치우쳐 있는 수익 포트폴리오를 은행과 비은행 간 균형을 맞추어 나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14. 교보생명 직무급제 전면 시행. 교보생명의 직무급제는 급여의 일부를 직무급으로 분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연봉 4천만 원을 받는 입사 3년차 사원의 경우 60만 원을 직무급으로 분리해 실제 직무 등급에 따라 차등화하게 됩니다. 회사 측은 선진국 기업들은 상위 직무를 수행하는 직원에 더 많은 보상을 주는 직무급제 중심의 임금 체계가 자리 잡았다며 작년까진 임원과 조직장에만 직무급제를 적용했으나 노사 합의를 거쳐 올해부터 일반직 전체로 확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15. 나재철 한국금융투자협회장 추락한 자본시장 신뢰도 회복 목표. 지난 2년간 우리 자본시장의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함께 뛰어준 금융투자업계 및 협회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나 회장은 우리 협회는 지난 몇 년간 회원사를 대표해 시장 친화적 제도 개선을 위해 금융당국의 업계 의견을 전달하고 정부 및 국회와 소통 채널을 굳건히 하는 가교 역할을 수행해왔다면서 그간 협회가 조율자로서의 역할에 집중해왔다면 저는 거기에 더해 보다 능동적이고 적극적이며 선제적인 협상자이자 중재자로서의 협회에 주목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16. 미래컴퍼니 삼성디스플레이와 120억 규모 공급 계약. 미래컴퍼니는 삼성디스플레이와 120억 원 규모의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일 공시했습니다. 이는 최근 매출액 대비 5.6%에 해당합니다. 2020년 1월 3일 오전 경제뉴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